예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예, 누리바이가 빈집을 보러 왔는데, 야, 여기 어떻게 가보지? 저기 저 집을 보러 갔는데, 아, 여기로. 아, 이거를 저쪽으로 가나? 아, 아우, 야, 이거 당연히 있긴 있네. 오구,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. 이런데 빠지면은, 구르면은, 예, 일어나지도 못합니다. 아이고, 야, 이게 다 이게 밭인데, 야, 이게 그냥 문전에 있는 그래도 아, 진짜 문전 옥탑. 아, 답은, 아, 답으로 해도 되나? <laughs> 야, 참, 땅이 넓습니다, 여기는. 예? 집에 바로 붙어 있는 땅이, 야, 이 풀이 무성한 걸로 봐서는 아주 기름진 땅인데, 야, 참, 예. 아, 저쪽이 앞인가? 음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나무들은, 아유, 이게 깐인가? 아하, 야, 완전히 다 망가졌네. 응? 아, 스레트가 이게 또 깨지면 골치 아픈데. 아, 여기도 부엌이었었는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따고. 아, 일단 헤치고 가봅니다. 야, 이 헛간 <laughs> 대단합니다. 화장실이었는가 봐. 네, 맞습니다. 이건 화장실인 것 같아요. 아이고, 야, 이거 볼만합니다. 아이고, 뭐, 이거 한 마리, 뭐, 이거 죽어 있네. 부엌인데.
이야, 대문도 그대로 있고, 부엌, 여기. 큰 부엌이 아주. 이야, 방. <laughs> 아이고, 여기. 아이고, 잘 또 있네. 어떻게, 내려가야 되네. 아우, 야, 집이. <laughs> 아, 대단합니다. 이야, 보이시죠? 아, 이 소백산 자락에, 야, 오래된 화전민들이 살던 집을 그냥 두고 이 문전옥답 이 좋은 걸 놔두고 떠났습니다. 이야, 참 무슨 이게 이래, 이런 현상이 일어나니까, 아, 농촌 소멸이니 인구 절벽이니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뭐 요즘 장비 좋겠다. 한 이틀만 와서 하면은 밭은 뭐 깨끗해질 텐데 집만 어떻게 잘 수리하면 <laughs> 새로운 보금자리. 야, 아니 양지 바르고, 예? 바람도 그렇게 많지 않네. 아, 참 좋습니다. 자, 이것으로 해서 소백산 자락에 있는 빈집을 살펴봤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하셔서 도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